심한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급격한 쇼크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 궁금했던 건강 관련 팩트를 짚어보는 시간, 건강팩트체크의 유재인입니다. 오늘 함께할 교수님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호흡기 알레르기 분과 어, 보고 있는 김윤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본격적으로 팩트체크하기에 앞서서 혹시 교수님도 알레르기로 불편하셨던 점이 있나요?
첫째가 초등학교 삼 학년, 이제 사 학년 되고, 둘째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첫째는 알레르기 비염이 있고 둘째는 아토피 피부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고생하는 친구들이 또 어른들이 어떤지는 잘 알고 있지만 저는 알레르기 고생해 본 적은 없습니다.
아, 자녀분들 때문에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팩트를 체크해보기 시작하겠습니다. 교수님, 식품 알레르기는 어떤 건가요?
식품 알레르기는 식품을 먹어서 생기는 어, 모든 이상 반응 중 면역과 관련된 것을 식품 알레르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어떤 어, 우유를 먹었을 때 우유, 상한 우유를 먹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는 세균이 들어가 있어서 그걸 먹고 설사하고 배 아프고 또 몸에 발진이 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상 반응이 생기는 거는 소위 말해서 식중독이죠. 그건 알레르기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은 먹어서 괜찮은 우유를 먹었는데 나한테 이상 반응이 나타나서 배가 아프고 토하거나 발진이 난다 그러면 나는 식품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내는 걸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식품을 먹고 나타나는 알레르기는 얼마나 있다가 주로 나타나나요?
어, 면역 반응을 우리가 크게 두 개로 나누는데, 하나는 세포성 면역, 하나는 체액성 면역으로 나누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세포성 면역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반응을 해서 일어나는 면역 반응이고, 체액성 면역은 우리 몸에 쉽게 말하면 항체를 만들게 됩니다. 외부 물질에 대해서. 그래서 그 항체들이 다시 그 외부 물질이 들어왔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을 일으키는 게 면역 반응이 됩니다. 근데 이 식품 알레르기는 대부분 체액성 면역과 관련됐을 때 식품 알레르기라고 얘기를 하고, 체액성과 관련됐을 때는 먹자마자 거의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초에서 한 아무리 길어도 한 두세 시간 내에 이상 반응이 나타납니다. 체액성 반응 말고 세포성 면역 반응도 사실은 면역 반응이기 때문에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데 좀 뒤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후일 수도 있고 하루가 지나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현재까지는 식품 알레르기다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 더 인식하기 쉽고 훨씬 증상이 굉장히 급격하게 심하게 나오는 체액성 면역 반응을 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식품 알레르기는 완치가 가능한 건가요?
원칙상 완치는 좀 어렵습니다. 그 질환의 경과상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면 좀 없어지고 좋아지는 경향을 보이는데 또 각 개인별로 계속해서 지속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럼 그런 경우는 평생 그 식품을 먹지 못하고 <laughs> 살아야 되는 건가요?
사실은 원칙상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식품 알레르기 지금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내가 원인 식품이 어, 알레르기가 없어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평생 못 먹고 사는데 어, 최근에는 식품 알레르기를 조금 더 빠르게 없앨 수 있는 방법들, 또 소위 말해서 완치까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어, 고민을 하고 있고 연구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알레르기 면역 치료입니다. 알레르기 면역 치료는 원인 식품을 조금씩 먹거나 투여해 가면서 적응할 수 있게 한 다음에 결국은 궁극적으로 그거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목적인데, 아직 그 치료 방법이 완전하게 이해되거나 그 성적이 완벽하게 보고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진료 현장에서 어, 주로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알레르기 면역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식품 알레르기가 있는 식품들을 집에서 조금씩 먹여도 괜찮을까요?
사실은 알레르기 있는 식품을 집에서 무분별하게 용량을 정확하게 재지 않고 먹인다라고 하면 사실 컨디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는 알레르기 반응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식품을 보호자나 아니면 아이가 임의로 집에서 조금씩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식품 알레르기가 완치가 어렵다고 하셨는데 그럼 병원에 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식품 알레르기를 진단을 좀 정확하게 받아야 됩니다. 어떤 음식을 한번 먹었는데 알레르기가 증상이 있어. 그러면 나 이거 안 먹고 지낼래. 이렇게 하면 사실은 진단이 불확실한 상태에서 식품을 제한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성인 같은 경우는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소아 같은 경우는 결국은 어, 보호자에 의해서 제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제한을 하게 되다 보면 영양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아이의 식이습관에도 문제가 되고 사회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은 제한이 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식품 알레르기는 자연 경과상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시점에 그럼 다시 먹어야 되는지를 정해야 되는데 이거를 보호자 스스로 아니면 어, 환자 스스로 결정해서 다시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알레르기 검사나 아니면 어, 전문의 진료를 통해서 이 친구가 언제쯤 먹을 수 있는지 재평가하고 예측해서 같이 한번 다시 먹어보는 시기를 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 아무리 그 음식을 피하고 싶어도 못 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 내가 원하지 않게 그거, 그 원인 음식을 못 피했을 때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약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심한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급격한 쇼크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자가로 맞을 수 있는 쇼크 주사를 처방해서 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
네, 그럼 반드시 꼭 병원에 가야 하는 이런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우선 어떤 어, 아주 경미한 증상이라도 식품을 먹어서 반복적으로 증상이, 어, 이상 증상이 생긴다면 우선 병원을 와서 확실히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증상이 얼마나 심각하고 문제가 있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의사 선생님이 그거에 대한 위험도를 평가해 주시고 그거에 알맞는 약을 처방해 주셔서 간단하게는 경구 항히스타민부터 조금 심한 사람들은 아니면 알, 알레르기 쇼크 증상이 일어나는 경우는 자가 에피네프린 주사까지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알레르기 증상은 지금 나의 컨디션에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은 그거에 대한 위험도 평가가 필요한데 갑자기 병원에, 어, 갑자기 증상이 악화돼서 병원에 와야 되는 경우에는 지금 내가 이미 처방받아서 가지고 있는 약을 복용을 했는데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어, 알레르기 쇼크에 준한 증상, 예를 들어서 호흡곤란이나 아니면 실신 혹은 발진과 함께 구토가 나타나는 여러 가지 다발적인 증상이 나타난다면 얼른 즉시 병원에 와야 됩니다. 하지만 경미한 증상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비상약을 먹고 증상이 금방 좋아졌다라고 하면 그거는 꼭 병원에 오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 병원, 그 다음에 외래 방문 때, 어, 본, 어, 담당 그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교수님에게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교수님, 알레르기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렵지만 극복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식품 알레르기가 미지의 영역이 많아서 대처가 쉽진 않지만 전문가의 도움으로 충분히 완화하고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소아청소년 식품 알레르기에 대해서 김윤희 교수님을 모시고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봤는데요. 알레르기는 우리에게 친숙한 주제이기도 하지만 또 몰랐던 것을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김윤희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채널 고정!